안녕하세요, 여러분. EFN의 작가 이단비입니다. EFN은 기독교 로맨스 판타지 장편 소설입니다. 흔히들 말하는 로판 소설입니다. 기독교 색이 짙은 로판 소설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구속사를 중심으로 하여 탄생했기 때문입니다. 진리를 찾아 깨달아가는 내용입니다. 모든 연령대의 크리스천들이 읽기에 좋습니다. 특히 청소년, 청년 크리스천들에게 추천합니다. 로판 소설을 좋아하는 분이라면 더더욱 추천드립니다. 기독교적 요소들로 꽉 차 있습니다. 그럼 이제 시작해볼까요? 아름답고 신비하고 영광스러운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제1화 노예 레이니 에클레시아. 맨발의 검은 머리 여인이 빨랫감이 가득 든 바구니를 들고 지나간다. 잘그락 잘그락. 그녀가 지나감과 동시에 그녀의 발목에선 요란한 쇠사슬 소리가 울려 퍼졌다. 그 소리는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들에게서도 흘러나오고 있었다. 그들은 모두 노예로서 라세아크 공작 가문의 노예들이었다. 검은 머리의 여인 레이니도 그런 노예들 중 한 명으로 여자 노예들의 일과인 빨래를 하기 위해 우물로 향하고 있었다. 우물 앞에 도착한 그녀는 일찌감치 빨래를 하고 있던 하녀들과 여자 노예들 사이에 껴 빨랫감이 든 바구니를 내려놓았다. 그 순간 즐겁게 깔깔거리며 빨래를 하고 있던 여자들의 웃음소리가 뚝 하고 그쳐버렸다. 이거 이거 잘나신 레이니님 아니신가요? 젊은 하녀가 비웃음을 잔뜩 머금은 채로 레이니에게 아는 척을 해온다. 이에 레이니는 익숙한 일인 듯 말없이 우물 쪽으로 몸을 돌려 물을 깃기 위해 손을 뻗었다. 그러자 다른 하녀가 풋 하고 웃더니 들고 있던 물통을 레이니를 향해 크게 휘둘렀다. 촤! 물통에서 빠져나온 물은 정확히 레이니에게 쏟아졌다. 그리고 그 물들은 그녀의 머리카락과 옷을 적시며 지면 위로 투두둑 떨어져 내렸다. 그 광경을 목격한 이들은 하녀나 노예 할 것 없이 전부 크게 웃어대기 시작하였다. 푸하하하, 꼴 좋다. 완전 물에 빠진 생쥐꼴이네. 귀가 쩡쩡할 정도로 울려 퍼지는 여자들의 큰 웃음소리에 레이니는 묵묵히 생각에 잠겼다. 질리지도 않나. 벌써 몇 년째야.
너 그거 알아? 물을 뿌린 하녀가 자신의 눈가에 맺힌 눈물을 닦아내며 레이니에게 말을 걸어온다. 잔뜩 기분이 좋아져 있는 게 어째 불길한 예감이 든다. 포르네님이 샤르비트 왕국의 국왕과 약혼하신대. 그 어떠한 괴롭힘에도 눈 하나 깜빡하지 않던 레이니가 처음으로 크게 동요하였다. 작전 성공이었다. 하녀는 신이 나 목소리를 더 크게 높였다. 세상에 이런 경사가 다 있나. 그 아름답고 착하신 포르네님이 샤르비트 왕국의 여왕님이 되신다니. 이건 우리 아크라시아 제국에도 샤르비트 왕국에도 매우 큰 축복이야. 아크라시아 제국에 온 지 7년째 되는 날, 레이니는 처음으로 눈에 띄게 동요하였다. 어디에 누구씨는 반역을 일으켜 노예가 됐다지? 거기다가 자기 나라에서도 쫓겨났고 말이야. 안 그래? 하녀의 말은 레이니의 가슴을 천갈래 만갈래로 찢어놓았다. 그랬다. 사실 레이니는 아크라시아 제국의 백성이 아닌 샤르비트 왕국의 백성이었다. 정식 이름은 레이니 에클레시아. 그녀는 신의 나라로 불리는 샤르비트 왕국의 귀족이었다. 그것도 왕족 출신의 귀족 가문인 에클레시아가의 하나밖에 없는 영애였다. 에클레시아가는 대대로 왕실의 예배를 맡아온 가문이었다. 그들은 예슈아 마시아를 섬겼고 왕의 신변에 이상이 생겼을 시 그 권한을 이어받아 나라를 다스리는 자들이기도 하였다. 물론 왕이 정상으로 돌아오거나 다음 왕이 정해지면 다시 그 권한을 돌려줘야 되지만 말이다. 샤르비트 왕의 총애를 한몸에 받으며 귀족들과 백성들의 존경을 받는 가문, 에클레시아 가는 그런 가문이었다. 그래서인지 샤르비트 왕실은 다음 왕이 될 왕자의 반려를 에클레시아가에서 많이 데려오곤 하였다. 이는 왕실의 뜻이 아닌 예슈아 마시아의 뜻이었다. 샤르비트 왕실은 예슈아 마시아의 계시를 받아 왕자비와 여왕을 정하였다. 그 방식은 이러하다. 주의 계시를 받은 주의 종들이 찾아와 왕실에 일방적으로 통보하는 것. 그것이 왕자비와 여왕을 뽑는 방식이었다. 샤르비트 왕국 역사상 계시에 의해 여왕이 된 여인들은 훌륭히 국모의 역할들을 해내었다. 게다가 샤르비트에선 왕비도 왕으로 인정되었기에 왕이 누리는 모든 권한과 영광에 참여하여 함께 나라를 다스리기도 하였다.
그렇기에 샤르비트의 왕은 일평생 단 한 명의 여인만을 아내로 맞이하였다. 허나 레이니의 부모는 왕의 그 한량없는 총애와 은혜를 잊어버리고 감히 반역을 꿈꿨다. 자신들도 왕이 될 자격이 있다며 왕의 자리를 넘보는 죄를 저지른 것이었다. 왕과 같아지겠다며 말이다. 부모들이 그 악한 생각을 실천으로 옮기고 있을 즈음 레이니는 아무것도 모르고 왕가의 약혼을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었다. 그러나 행복은 순식간에 깨져버렸다. 갑자기 들이닥친 기사들과 병사들로 인해 그녀의 꿈은 와장창 무너져 내렸다. 꿈에도 전혀 생각지 못했었던 일에 그녀는 완전히 넋이 나가 정신을 차리지 못하였다. 그저 멍하니 이건 꿈이야, 꿈이야를 중얼거리며 자신에게 닥친 현실을 미친 듯이 부정해댔다. 정신이 들었을 때는 이미 노예가 되어 본국에서 쫓겨난 뒤였다. 그녀는 미리 마중 나와 있던 오르엔 라세아크와 함께 마차를 타고 그의 집이 있는 아크라시아 제국으로 향하였다. 그래, 나 같은 여자보단 다른 사람이 나을지도 몰라. 포르네의 명성은 익히 들어 잘 알고 있었다. 샤르비트 왕국에 에클레시아가가 있다면 아크라시아 제국엔 노리바브가가 있었다. 그녀 또한 황실의 피가 흐르는 귀족이었다. 에레츠에서 예슈아 마시아흐를 신으로 섬기는 가문은 총 세 가문이었다. 샤르비트 왕국의 에클레시아가와 아크라시아 제국의 노리바브가, 그리고 비타운 왕국의 휘오스가. 간혹 가다가 이상한 소문이 들려오는 곳이긴 하지만 노리바브가는 아크라시아 황실과 귀족들, 백성들에게 신뢰를 받고 있는 가문이었다. 또한 그들은 선행을 많이 베풀기로도 유명하였다. 제 아무리 공작님이 널 예뻐하신다 해도 넌 평생 노예야. 내까짓 게 발버둥 쳐봤자 우리 발바닥에 때만큼도 안 된다고. 명심해. 레이니가 하녀들과 여자 노예들에게 미움을 받는 이유. 그것은 방금 전 하녀가 말한 대로 이 집의 주인인 오르엔 라세아크가 레이니를 총애하기 때문이었다. 선대 가주가 죽고 젊은 나이에 공작의 작위를 이어받은 그는 아크라시아 제국 황실의 피가 흐르는 자였다. 화려하고 아름다운 외모와 뛰어난 두뇌, 그리고 정치와 예술에 남다른 재능을 가지고 있어 그는 아크라시아 제국과 에레츠에서 가장 유명한 인사이기도 하였다. 하여 후사가 없는 아크라시아 제국 황실에게 그는 구세주와도 같은 존재였다. 그뿐만이 아니었다. 그는 사람을 매혹시키는 힘이 매우 뛰어나 자신과 만난 사람 모두를 추종자로 만들어 버리고는 하였다. 그 인기는 가히 하늘을 찌르고도 남을 정도여서 현 황제보다도 더 큰 명성과 존경을 받고 있다.
그 때문에 현 황제가 그를 시기하고 있다는 소문이 종종 들려오고는 한다. 뭘 명심하라는 것이냐? 흠칫. 등 뒤에서부터 들려오는 남자의 살기등등한 목소리에 하녀는 바짝 얼어붙었다. 얼핏 듣기엔 참으로 듣기 좋은 중저음의 매력적인 목소리인데 그 이면에 담겨져 있는 분노와 살기는 너를 지금 당장 이 자리에서 죽이겠다는 사형 선고로 들려와 섬뜩하기 짝이 없었다. 설마 아니겠지? 내일 돌아오신다고 했는데. 그런 안일한 생각을 하며 하녀는 천천히 뒤로 몸을 돌렸다. 그 순간 하녀의 눈 안에 검은색 머리의 아름다운 남자 오르엔이 들어왔다. 그의 양쪽에는 호위 기사인 모케스와 슈브가 각각 검을 차고 어미한 표정으로 서 있었다. 하녀는 벌벌 떨며 새파랗게 질린 얼굴로 조심스레 입을 열었다. 공장님. 오르엔은 싸늘한 눈빛으로 하녀를 쳐다보았다. 내가 전에도 말했을 텐데 레인이 건드리지 말라고. 그새 잊어먹은 것이냐? 아니면 내 명령 따위는 들을 가치가 없다는 것이냐? 주변을 다 얼릴 듯한 그의 차가운 목소리와 눈빛에 하녀는 잔뜩 겁을 집어먹고 재빨리 무릎을 꿇었다. 그리고는 고개를 숙여 오르엔에게 용서를 구하였다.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다시는 그러지 않을 테니 제발 데려가라. 하녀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오르엔은 곁에 있던 슈브와 모케스에게 명령을 내렸다. 이에 두 사람은 바닥에 엎드려 있던 하녀를 강제로 일으켜 감옥으로 끌고 갔다. 용서해 달라며 고래고래 소리를 질러대는 하녀를 뒤로하고 오르엔은 한결 부드러워진 태도로 레이니에게 다가왔다. 괜찮아? 어디 다친 데는 없어? 레이니의 몸 이곳저곳을 훑어보며 오르엔은 자신이 입고 있던 외투를 벗어 그녀의 어깨에 걸쳐 주었다. 괜찮아요. 그것보다 내일 돌아오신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어쩌다 보니 일이 일찍 끝나버렸어. 사나흘 정도 걸리신다더니. 한시라도 빨리 전해주고 싶은 게 있어서 급히 돌아왔어. 얘기는 나중에 하고 일단 안으로 들어가자. 이러다 감기 걸리겠어. 찬바람에 레이니가 오들오들 떨기 시작하자 오르엔은 황급히 그녀를 끌고 자신의 방으로 돌아갔다. 방으로 돌아온 그는 젖은 레이니의 머리카락을 천으로 닦아준 뒤 옷을 갈아입으라고 자리를 비켜주었다. 잠시 후 깨끗한 옷으로 갈아입은 레이니는 오르엔과 함께 테이블에 앉아 따뜻한 차를 마셨다. 따뜻한 차로 인해 레이니의 상태가 한결 좋아지자 오르엔은 품 안에 넣어두었던 자그마한 상자를 꺼내 그녀에게 건네주었다.
검은색의 정사각형 모양을 한 상자였는데 초록색의 리본으로 화려하게 장식되어져 있었다. 이게 뭐예요? 상자를 받아든 레이니는 고개를 갸웃거리며 물었다. 너한테 주는 선물이야. 열어봐. 오르엔은 싱글벙글 웃으며 레이니의 표정을 주목하였다. 이윽고 상자가 열리고 레이니의 초록빛 눈동자가 크게 일렁였다. 그와 동시에 오르엔은 기회를 놓치지 않고 레이니의 두 손을 양손으로 꼭 붙잡았다. 레이니, 나와 결혼하자. 네? 결혼이요? 생각지도 못했었던 그의 갑작스러운 청혼에 레이니는 당황하여 어찌할 바를 몰라 하였다. 오르엔이 준 상자엔 붉은색의 루비가 박혀있는 반지가 들어있었다. 척 보기에도 엄청난 고가의 반지였다. 다른 여자들 같았다면 기쁘게 받았을 텐데 레이니는 어째서인지 안색이 점점 어두워져 갔다. 이를 눈치채지 못할 리 없는 오르엔은 의자에서 일어나 레이니의 옆으로 다가와 섰다. 그리고는 선 상태에서 그녀의 머리를 두 팔로 꼭 끌어안았다. 아직도 그 남자를 잊지 못한 거야? 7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는데도 너에게 편지를 보내기는커녕 다른 여자를 아내로 맞이하려고 하는 사람이야. 그런데도 아직까지 그 남자가 그리워? 그런 게 아니에요. 너무 놀라서 할 말을 잃었을 뿐이에요. 말은 그렇게 했어도 레이니는 아직까지 자신의 약혼자였던 에르아나를 잊지 못하고 있었다. 그것도 모르고 오르엔은 그녀의 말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였다. 하여 그는 신이 나 한층 밝아진 얼굴로 레이니에게 말하였다. 그래? 하긴 내가 갑작스럽게 청혼을 하긴 했지. 알았어. 며칠 시간을 줄게. 천천히 생각해봐. 대신에 답은 좋은 쪽이었으면 좋겠어. 그리고 우리 어머니 걱정은 안 해도 돼. 드디어 우리 사이 허락해 주셨거든. 네. 오르엔의 청혼을 받고 나서 레이니는 마음이 불안해졌다. 그 이유는 두 가지였다. 첫째는 약혼자였던 샤르비트의 왕을 완전히 잊지 못해서였고, 둘째는 오르엔의 어머니인 피이나 전 공작 부인 때문이었다. 피이나는 레이니가 라세아크 공작가에 처음 발을 들였을 때부터 그녀를 탐탁지 않아 하였다. 거기다가 이젠 눈의 가시처럼 여기고 있다. 포르네라는 좋은 혼처가 들어왔는데도 불구하고 아들이 이웃나라에서 반역을 일으켜 노예가 된 여자를 데려왔으니 그럴 법도 하였다.
오르엔의 부재 시 피이나는 하녀들이나 노예들을 시켜 직간접적으로 레이니를 괴롭혀댔다. 그래서 아까 전에도 하녀들이 신나게 레이니를 괴롭혀댄 것이었다. 가문의 실세는 오르엔인지라 그녀도 자기 아들 앞에서는 꼼짝도 하지 못하였다. 하여 아들의 눈을 피해 교묘히 레이니를 괴롭혀댔다. 그렇게 해서라도 피이나는 레이니를 쫓아내고 싶었다. 그녀가 없어야 오르엔이 포르네에게 관심을 가질 테니까 말이다. 아무것도 생각할 필요 없어. 넌 그저 내가 주는 것들을 누리기만 하면 돼. 내가 반드시 행복하게 해줄 테니까 날 믿고 따라와줘. 오르엔은 레이니의 이마에 입을 맞추었다. 그런 다음 그는 자기 자리로 돌아가 앉았다. 레이니는 무언가 생각에 잠긴 듯한 표정으로 한참을 침묵하였다. 그게 너무나도 눈에 빤히 보여 오르엔은 그녀가 편히 생각할 수 있도록 더 이상 말을 걸지 않기로 하였다. 레이니를 두 눈에 한가득 담으며 오르엔은 뜻모를 미소를 지어 보였다.